그리고 구청장님 인사 말씀과 구청장님과의 송별회입니다. 탁트인 영등포구 아동위원회 이하 내용 같습니다. 같습니다. 영등포 권희자 구청장.
저도 좀 반갑거든요.
시대의 문제이기도 하긴 하지만
저는 아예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조금 알려드리면 되게 감사해 하시는데 그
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 계속 저희가 소통을 하면서.
그 등굣길에 차가 세워져 있어서 제가 전화를 하면 민간인이 전화를 하고 욕을 하고 윤재인 의원님이 말씀하신 거랑 비슷한 건데 이게 시스템이 있긴 있는데 이거.
학교도 같이 공유가 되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야 저희가 그 사각지대에 있는 아이들이나 이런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데 그게 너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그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가 없거든요. 동사무소와 학교와 같이 이게 조인이 돼야 이제 많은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지금 교육기관하고 저희 이제 행정기관하고 시스템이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연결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. 교육청하고 저희하고 공유해서 그런 시스템이 가능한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어떤 회의든 간담회든 뭐 하면 모든 분 한 분 가장 중시한 게 아이들, 아이들 문제입니다. 아이들이 행복해야 어, 부모님이 행복하고 부모님이 행복해야 영등포구가 행복하다는 그런 저희 영, 우리 구정의 핵심 비전입니다. 아동위원 협의회 위원님들의 많은 제안들이 녹여 들어가서 우리 영등포구가 아이 키우기 좋고 또 행복한 영등포구로 거듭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영등포 사랑해요.